사이버트론, 지구와 멀리 떨어져 있는 우리의 고향. 사이버트론은 평화를 추구하는 오토봇과 군사력을 바탕으로 한 디셉티콘으로 나뉘어져 있다. 수세기간의 변화를 거쳐오면서 많은 발전을 해오고 평화를 지켜왔다. 디셉티콘의 우두머리 메가트론이 전쟁을 일으키기 전까지는. 변화를 추구하던 메가트론은 사이버트론을 변화시키겠다는 명분으로 행성 전체를 피로 물들였다. 우리 오토봇들은 그를 막기 위해 크고 작은 전쟁을 겪어왔지만 결국 패배를 하게 되었지. 오토봇의 리더인 나는 전쟁으로 인해 실종 상태다. 부디 이 전쟁을 끝낼 수 있기를. 오토봇! 디셉티콘이 오고 있다.
울트라 매그너스, 옵티머스는 아직 찾지 못한 건가요?
그렇다. 그러니 우리가 디셉티콘을 막지 못하면 사이버트론의 평화도 끝이다. 꼭 이겨야 한다는 생각으로 전투에 임하도록. 놈들의 숫자가 너무 많아. 그래도
안 돼!
이런 녀석들 하나 처리를 못하다니.
죄송합니다, 메가트론 각하.
실망이 크구나, 스타스크림.
이젠 이놈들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우리의 앞을 막는 자들이다. 전부 살려두면 안 돼. 잘 가라. 아, 스카우트. 네 놈이 남았구나. 옵티머스 프라임이 어디 있는지 말하면 너는 살려주겠다.
나는 몰라!
쓸모없는 녀석이군.
우리 디셉티콘들은 변화의 선두자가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앞을 가로막는 자들은 전부 파괴할 것이다.